2019년 7월 카페에서 저와는 다르게 얼굴이 조막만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2019년 7월 카페에서 제 얼굴을 보며 환하게 미소 짓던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이슬만 먹을 것 같던 그녀가 초록색 이슬을 시원하게 원샷하는 모습에 반해버렸습니다.
남자다운 손으로 저의 빈 잔을 조신하게 채워주던 그의 모습에 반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고 3년이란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는 연인에서 부부가 되려고 합니다. 신랑 김동현,
신부 이지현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첫째, 규칙적인 생활과 청결함을 바탕으로 집안 청소 및 빨래, 음식물 처리와 분리수거를 담당하겠습니다. 네, 그냥 제가 다 하겠습니다.
남편의 수고를 덜기 위하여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음식물 쓰레기라도 줄여보겠습니다.
둘째, 팔베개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이두근 운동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저를 위해 열심히 운동하는 남편을 위해 프로틴을 떨어뜨리지 않겠습니다.
셋째, 팔불출이라는 소리를 들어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아내 바보가 되겠습니다.
저도 남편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리액션 여왕이 되겠습니다.
넷째, 고단했을 하루의 끝에 고마워 사랑해라고 아낌없이 표현하며 아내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고마워 사랑해라고 말하는 남편에게 늘 내가 더 고맙고 사랑한다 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연이를 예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동현이를 바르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보답하고 예쁘고 재미있게 잘 살겠습니다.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2년 7월 9일 신랑 김동현,
신부 이지현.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서로 상처 주는 말을 하지 말고 대화를 많이 하며 언제나 같은 편이 되길 바란다. 오늘 이 자리를 거듭 빛나도록 화목한 부부가 되길 바란다.
우리 사위 김동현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신부 이지연을 지켜주며 사랑하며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맹세합니다!
신부 이지연은 나의 예쁜 공주, 오늘의 또 주인공인 이지연은 언제나 신랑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이에 신랑 김동현 군과 신부 이지연 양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